지금 이 순간에도 물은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2주 만에 사망자 1000명을 넘었습니다. 실종자는 218명, 부상자는 5,400명에 달합니다. 이건 단순한 해외 뉴스가 아닙니다. 기후위기가 보내는 경고입니다. 남아시아 4개국에서 2,000명 가까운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지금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차근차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피해 규모부터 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 국가재난관리청은 어제 수마트라섬 북부에서 발생한 홍수와 산사태로 2주 동안 1,003명이 숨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실종자는 218명, 아직도 찾지 못한 분들입니다. 부상자는 5,400명, 이 중 상당수가 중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피해 지역은 아체주, 북수마트라주, 서수마트라주, 이렇게 3개 주 52개 지역입니다. 현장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국가재난관리청에 따르면 공공시설 1,200곳이 파괴됐습니다. 의료시설 219곳이 무너지거나 침수됐습니다. 학교 등 교육시설 581곳이 피해를 봤습니다. 종교시설 434곳이 손상됐습니다. 다리 145개가 끊어졌습니다. 병원이 물에 잠기면서 다친 사람들을 치료할 곳이 없습니다. 학교가 무너지면서 아이들은 갈 곳을 잃었습니다. 다리가 끊어지면서 구조대조차 들어가지 못하는 지역이 생겼습니다. 특히 가장 피해가 심한 아체주는 지금도 60%가 정전 상태입니다. 전기가 없으니 물을 끓일 수도 핸드폰을 충전할 수도 없습니다. 밤이 되면 완전한 어둠 속에 갇힙니다. 임시 대피소에는 수만 명의 이재민이 몰려있지만 식수와 의약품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구호품을 실은 트럭이 오지만 끊어진 다리 때문에 돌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재난은 인도네시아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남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됐습니다. 스리랑카 사이클론 디트와가 강타하면서 홍수와 산사태로 640명이 숨지고 211명이 실종됐습니다. 태국 275명이 사망했습니다. 말레이시아 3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태국, 말레이시아 4개국 합산 사망자는 1921명입니다. 2주도 안 되는 시간 동안 2000명 가까운 사람들이 물과 흙더미에 묻혔습니다.
이건 국경을 넘은 재난입니다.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전문가들은 세 가지 원인을 지적합니다. 첫 번째, 기후변화입니다. 믈라카 해협에서 이례적으로 사이클론이 발생했습니다. 원래 이 지역은 사이클론이 거의 오지 않는 곳입니다. 하지만 해수 온도가 올라가면서 예측하지 못한 기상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변화로 인해 이 지역 강수량이 극단적으로 증가했다 고 분석했습니다. 두 번째, 무분별한 벌목과 난개발입니다. 수마트라 섬은 최근 수십 년간 대규모 벌목이 이뤄진 곳입니다. 나무가 사라지면 땅이 물을 머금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비가 오면 그대로 흘러내립니다. 산사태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세 번째, 취약한 재난 대응 시스템입니다. 홍수 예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대피 경로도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구호 물자를 보관할 창고도 부족했고 재난 발생 후 신속한 복구 체계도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기후위기, 환경파괴, 대응 부족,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서 재난이 대참사가 된 겁니다. 여러분, 이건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지난해 여름 서울과 경기도에 쏟아진 폭우 기억하시죠? 반지하가 물에 잠기고 도로가 강이 됐습니다. 올해 태풍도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예보 경로를 벗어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기후위기는 이미 시작됐다. 언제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다. 수마트라에서 일어난 일이 내일 우리 동네에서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을 비롯한 남아시아 4개국의 대홍수 피해 상황을 전해드렸습니다. 2주 만에 사망자 1921명, 실종자는 여전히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기도 물도 없는 임시 대피소에서 수만 명의 이재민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기후위기와 환경 파괴가 만든 인재입니다. 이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준비되어 있는가? 다음 재난이 왔을 때 우리는 견딜 수 있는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후위기에 대한 대비 지금부터라도 서둘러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아직은 우리나라는 괜찮다. 이렇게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